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한국 콘텐츠 오징어 게임 시즌 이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개봉 전부터 이미 골든글로브 최우수 티비 시리즈상 후보에 오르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해외에서는 시즌 이 방영을 앞두고 오징어 게임에 대한 관심이 급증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십육 일 방영 직후 시내 음식점과 상점들이 한산해지고 뉴욕, 시카고 등 주요 도시에서 경찰 출동 비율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 통계까지 보도되었습니다. 사실 오징어 게임이 이렇게 성공적일 줄은 몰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하지 못했을 뿐이죠. 한국에서 한국어로 진행되는 드라마라 그만큼 체감하기 어려운 면이 있지만 오징어 게임은 전 세계 콘텐츠 역사에서 큰 획을 그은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중 역대 일 위는 물론 전 세계 드라마 역사에서 최고 순위를 기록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왕좌의 게임, 기묘한 이야기 같은 드라마보다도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특히 시즌 일 위 제작비는 약 백사십이억 원에 불과했지만 그로 인해 약 일조 이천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만큼 해외에서는 오징어 게임의 복수와 한국적인 정서를 다룬 이야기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구십 년대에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라는 표현이 현실로 다가온 듯한 느낌입니다. 미국 현지 방송인 엠비씨는 빠르게 오징어 게임 특집 방송을 편성하여 왜 한국인이 복수라는 정서를 잘 표현하는지에 대해 다뤘습니다. 실제로 올드보이, 친절한 금자씨 등 한국의 복수극이 해외에서 큰 사랑을 받은 것을 보면 한국인의 복수 이야기는 특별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해외 방송에서 다룬 한국인만의 스토리텔링, 특히 오징어 게임 이에 대한 반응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공개 전부터 전 세계 십일 개국에서 대규모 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형상화한 전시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초록색 추리닝을 입고 게임을 직접 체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죠. 미국 최고의 토크쇼에서는 이정재가 극중에서 했던 달고나 게임을 재현하기도 했습니다. 개봉 직후 반응은 한동안 조용했지만 곧바로 한국 시간 새벽부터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인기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뉴욕, 시카고, 엘에이 등 대도시에서 경찰 출동률이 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등 사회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시즌 이는 많은 이들이 기대한 만큼 그 내용에 대한 우려도 있었지만 감독 황동혁은 그 모든 우려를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시즌 이는 매 회차마다 예측할 수 없는 충격적인 전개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한 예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서 첫 경기부터 참가자들이 살기 위해 얼음을 외치는 장면에서 현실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모습이 한국적인 감정을 잘 담고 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오징어 게임이 왜 한국에서만 만들 수 있는 콘텐츠인지에 대해 집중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즌 이에서는 복수와 모성애, 도박 등 한국 사회의 특성을 잘 담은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그들의 사연에 쉽게 공감할 수 있게 되죠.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게임들은 한국에서 자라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익숙한 게임들입니다. 또한 그 안에서 흐르는 한국적인 음악과 감성도 세계적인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와 같은 한국적 요소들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게임과 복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본질적인 의미를 잘 전달하는 K-드라마만의 매력 덕분입니다. 또한 오징어 게임 시즌 이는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고민을 던지며 단순히 피와 죽음을 묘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왜 복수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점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끈 이유입니다. 한편 아이비 리그 교수는 오징어 게임의 복수극이 한국 사회의 현실을 반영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악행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하는 현실에서 복수극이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K-드라마는 이를 더욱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사회 정의를 다루던 복수극이 최근에는 법의 울타리를 넘어선 사적 복수로 이어지는 추세라는 점에서 한국인의 정의 구현 의식이 강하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미국 헐리우드도 점차 K-드라마의 영향을 받아 변화하고 있다는 점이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이처럼 오징어 게임은 단순히 피와 폭력적인 내용을 그린 것이 아니라 한국적 특성과 사회적 문제를 잘 풀어내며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드라마가 만들어낸 문화적 현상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이는 한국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문화적 현상을 일으킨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나 자극적인 장면을 넘어 깊은 사회적 메시지와 한국적인 정서를 잘 담아내며 글로벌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시즌 이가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해외에서 큰 관심을 모았고 방영 직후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드라마 속 복수와 한국적인 정서를 다룬 이야기들이 해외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성공은 그 내용에 담긴 본질적인 의미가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시즌 일의 제작비가 비교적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을 올리며 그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드라마에 등장하는 게임과 한국적인 감성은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고, 이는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라는 구십 년대의 표현을 현실로 만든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시즌 이에서는 한국 사회의 특성과 관련된 복수, 모성애, 도박 등 다양한 요소들이 등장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공감을 안겼습니다. 특히 드라마의 게임들은 한국에서 자라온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것들이 많고 그 속에서 흐르는 한국적인 음악과 감성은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복수극이나 폭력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회적 문제와 본질적인 질문들이 깊이 있게 전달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징어 게임은 한국 사회의 현실을 반영하는 복수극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악행에 대한 처벌이 미흡할 때 복수극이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K-드라마는 이러한 복수의 감정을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회 정의를 다루던 복수극이 많았지만 최근에는 법의 울타리를 넘어서 사적 복수로 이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의 정의 구현 의식이 강하다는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성공은 단순히 흥미로운 드라마를 넘어 한국적인 특성과 사회적 문제를 잘 풀어내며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드라마가 만들어낸 문화적 현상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은 저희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